안녕하세요. 꼼아토탈공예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모루 인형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너무 귀엽죠? 네, 제가 아무래도 모루 관련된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여기 알고리즘을 타다가 보니 우리 희아님의 영상이 계속 <laughs> 네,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어, 우리 주변에서도 이 모루 인형을 만들어 보고 싶다고 자꾸 요청을 하셔가지고 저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근데 너무 귀여워서 네, 우리 희아님 영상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도 희아님 영상을 보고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모루, 밍크 모루가 필요해요. 그래서 흰색, 흰색 한 줄. 저도 어, 외운다고 외우는데 잘 안 외워지는 부분이 좀 있었는데 어, 오늘 만들면서 어떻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 영상을 보고 하면서 할 걸 그랬나 봐요. 네, 일단 그리고 주황색 모루도 한 줄 필요해요. 그리고 검정색, 얘는 어, 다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 얘는 한 반 정도? 반 조금 더? 왜냐면 꼬리가 좀 예쁘게 나오려면 좀 더 길어도 되는데 그냥 반 정도 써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좀 반으로 잘라줄게요. 어, 반으로 잘라서 오늘은 흰색 한 줄, 주황색 한 줄, 그리고 검정색은 반 줄 정도 사용할 거예요. 네, 이렇게 준비되셨으면은 먼저 네, 검정색을 반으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주황색, 주황색을 네, 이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 접혀 있는 데 있죠. 여기, 여기다 손가락 하나 정도 그래서 동그랗게 고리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 예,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네, 공간이 만들어졌죠. 고리가 만들어졌어요. 여기다가 검정색을 넣을 건데 예, 지금 접힌 부분 있죠? 접힌 부분을 이렇게 넣어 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갈라진 부분 있죠? 얘를 여기 검정색 앞쪽으로 넣어 주실 거예요. 두 가닥을, 두 줄을 앞쪽 그 검정색 고리 네, 공간 쪽으로 넣어 주시는데 잡아당겨 주시는 거예요. 두 줄을 이렇게 갈라진 두 줄을 넣고 잡아당기시는데 다 잡아당기면은 묶여버리겠죠. 근데 묶이면 안 되고 지금 이게 귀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손가락 하나를 끼워 주시고 그다음에 손가락 근데 빼신 다음에 얘를 귀를 만들어 주시는데 살짝 빼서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 고리 정도를 만드신 다음에 비틀어서 고정, 얘도 비틀어서 고정.
하면은 요렇게 고리가 양쪽으로 만들어지겠죠? 얘를 살짝 벌려주시고 벌려주신 다음에 그러면은 요렇게 돼요. 주황색 두 줄하고 검정색 앞으로 나온 애 두 줄 나왔어요. 그 다음에 얘를 뒤에 보면은 주황색 고리에다가 넣어줬잖아요. 얘를 살짝 벌려주세요. 벌려서 벌려서 여기가 이제 벌어져서 나왔어요. 자, 공간이 좀 생겼어요. 공간이 생겼으면 여기다가 흰색, 흰색도 살짝 요 끝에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고리 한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 고리를 만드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 벌어진 애 있죠. 얘를 주황색 공간을 만들었잖아요. 여기다가 하나씩 넣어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시고 뒤로 빼주세요. 쑥 빼면은 앞에 고리 만든 애가 걸려서 남아있겠죠. 그 다음에 뒤로 보내져 있던 흰색 하나하나씩 우리가 귀 만들어졌던 애 있죠? 하나하나 귀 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서 빼주시고 넣어서 빼주시면은 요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나온 애를 여기 고리 우리가 여기 만들어 놨잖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두 개 다 앞에 고리다가 넣어서 빼주시고 빼주시면은 요렇게 귀 쪽에 흰색이 들어갔죠. 네, 이제 한 흰색이 앞으로 나왔고 이번에는 주황색, 주황색을 여기 얼굴 귀 쪽을 한 바퀴 돌려주시는 거예요. 귀 돌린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주황색 줄을 넣어주시고 그리고 또 반대쪽도 똑같이 귀를 귀 쪽을 한 바퀴 돌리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요렇게 해서 빼주시고 네, 그러면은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얼굴 쪽이 네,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고리 하나 있었잖아요. 여기로 주황색을 하나 넣고 빼고 또 하나 얘를 넣어서 빼줘. 위로 빼주신 다음에 얘는 이제 뒤로 넘겨주시는 거예요. 뒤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얼굴 요쪽 하관을 이제 만드실 건데, 이번에는 요 흰색, 흰색을 조금만 구부려서 여기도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 얘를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쪽도 반대편으로 그래서 얘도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로 고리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얘 흰색, 흰색 두 줄 이렇게 남아있는 애를 여기 우리가 고리 처음에 만들었던 얘를 아래에서 위쪽으로 하나를 하나씩 넣어 주시는 거예요. 아래에서 위쪽으로 넣어 주신 다음에 얘를 지금 여기 하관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쪽 양쪽 고리 쪽으로 넣어 주세요. 위에서 아래로 넣고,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요 중간, 중간 고리 쪽에다가 넣고, 반대쪽도 똑같이 넣고, 그 다음에 여기 하관 만들었던 데 있죠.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음, 넣고, 넣고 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잡아당기고, 잡아당겨서 이제 하관을 이제 눌러서, 눌러서 하시면은 이제 하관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만짐만짐 해주시면 돼요. 이제 귀도 쫑긋하게 잘 올라왔는지 확인하시고, 하관 이렇게 만지, 만들어졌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주황색 뒤쪽에서 좀 고정을 시키고 돌려서 고정을 시킨 다음에, 그다음에 앞으로 돌려서 이제 얘가 앞다리 뒷다리 이제 만들어질 건데, 요렇게 접어서 양쪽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요렇게 접어서 살짝 앞쪽으로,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접어서 앞다리 뒷다리를 만들어 주시고, 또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서 음, 꼬아 주시고, 또 이쪽도 똑같이. 네, 그러면은 이렇게 앞에 다리, 뒤, 뒤에 다리 두 개, 두 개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꼬리, 얘가 이제 꼬리가 될 거예요. 검정색은. 그래서 얘를 살짝 모아준 다음에 꼬리를 남겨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흰색 부분은 지금 여기가 몸통이 지금 너무 없죠? 그래서 얘를 돌려주시면 돼요. 지금 앞다리와 뒷다리, 앞발, 뒷발 사이로 이렇게 흰색을 그냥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돌려주시고 또 흰색 남은 애 얘도 똑같이 돌려주시고 남은 부분은 사이에다 껴서 고정시켜 주시고 이제 만짐만짐 해서 이제 얼굴, 귀, 팔, 앞다리, 뒷다리도 손으로 이제 만져주시고 그다음에 꼬리, 꼬리 나온 거 확인하시고 네. 그리고 이제 꼬리빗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털을 네, 빗어주셔서 좀 예쁘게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눈, 코를 붙여주시는데 뭐 그늘건을 사용하셔서 붙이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오공본드로 붙이셔도 돼요. 그래서 오공본드 사용하셔서 코 위치 잡으셔서 코 먼저 붙여주시고 뭐 순간 접착제로 붙이셔도 되고요. 저는 오공본드로 코, 그다음에 눈, 눈도 똑같이 오공본드로. 오공본드는 좀 고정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순간 접착제는 또 바로 되고. 네. 저는 눈 위치, 내가 이제 눈을 또 어느 위치에다가 붙이냐에 따라서 우리 또 여우의 표정이 달라지겠죠. 네. 이제 오공본드 같은 경우는 굳는데 붙는데 접착되는데 오래 걸리니까 수정이 가능하죠. 금방금방 바로. 그래서 붙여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은 또 자리 또 위치 잘 잡으셔가지고 하시면 돼요. 네. 저는 이제 요렇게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laughs>